여러분, 이재영입니다. 제가 또다시 영상 켰습니다. 제가 좀 전에 호날두 8카를 도전했다가 또 터졌었는데, 진짜 인간의 욕심은 진짜 끝이 없나봐요. 자꾸 도전하게 되네요. 자, 네 번째 도전입니다. 진짜 좀 지루할 수 있겠는데 한 번만 이해 부탁드리고, 진짜 제발, 진짜 이번엔 붙자. 제발, 제발, 진짜 제발, 제발, 진짜. 넥슨아, 방송을 보고 있다. 한 번에 붙여줘. 아, 씨, 또 터져. 아, 진짜. 아, 진짜, 씨. 아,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온다. 웃음밖에 안 나와. 와, 진짜. 네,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엔 꼭 성공하는 모습 꼭 보여드릴게요. 그럼 여러분들, 영바.